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 안녕하시죠? 오늘은 또 어제 오늘 날씨가 많이 쌀쌀하게 내려갔었습니다. 그 난실 온도를 보니까 그 베란다에는, 아파트 베란다에는 15도, 난실에는 10도가량 내려갔습니다. 날씨가 너무 그렇게 내려가서 난초가 깼다가 하면 성장을 멈출 것도 같고 조금 걱정이 됩니다. 어제 저녁 같은 때는 온도를 좀 올렸어야 될 텐데, 제가 가보지를 못했어요. 가보지를 못했고, 그 관리하는 사람이 주인이죠. 주인이 이제 잘 알아서 했을 줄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난초가 좋은 것이 많이 있으니까, 뭐 제 거야 뭐 별로 뭐 그렇게 뭐 많이 없으니까 그냥 그렇고. 자, 오늘은 3명, 4명이서 산행을 갔어요. 산행을 가서 오늘 단엽 3촉짜리도 산채 한 분이 있습니다. 3촉짜리가. 아이고도 참 그런 것이 빠져서 있다는 것이 참 대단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작년 촉도 그렇고 올 신화가 아주 기가 막히게 돌았는데 가을 신화로 받고 있습니다. 약 한 2cm 정도 컸더라고요. 2cm. 근데 아주 참 멋졌습니다. 제가 봐도. 제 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 거는 이게 단엽인데, 얘가 단엽인데 얘는 지금 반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호가 이쪽 줄로 지금 호가 지금 들어있고, 생강촉인데 뿌리는 지금 4가닥인데 한 가닥 밑에 것이 좀 부러졌어요. <laughs> 가방에다 넣어갖고 다니다 하니 그릇을 시원찮은 거 갖고 와서 넣어갖고 다니다 부러졌고, 이렇게 보시면은 백골은 좀 괜찮습니다. 백골은 좀 괜찮고, 제가 거기에서 3번 단엽을 제가 산채에서 배양 중에 있습니다. 단엽도 배양 중에 있는데 거기는 난초가 이렇게 나와도 그 이듬해에 보면 고무신같이 나옵니다. 단엽이 신화가 고무신같이 딱 꼽아쳐서 나와요. 제가 그 유튜브 어제 그제 올린 거 보시면, 그제 올린 거 보시면은 단엽 4촉짜리, 3촉인가 4촉짜리 거기에 그 3번 호 들었다는 거, 호가 딱 보이죠? 그것이 여기에서 산채해 온 난입니다. 근데 이 종자들이 거기 종자목은 다 좋습니다. 뭐 제가 산채에서 좋은 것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시면 종자가 좋은지 안 좋은지 잘 알 것으로 생각합니다.
얘는 키가 5cm 정도, 5, 6cm, 5cm 정도 되고, 잎 넓이는 0.5나 밖에 안 됩니다. 잎 넓이는. 생강근 이 정도면은 짱짱하게 잘 됐습니다. 눈은 조그맣게 붙었습니다. 이제 눈은 붙었기 때문에 내년 봄 신화는 올릴 수 있습니다. 내년 여름 신화죠. 여름 신화는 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 눈이 붙은 거 보니까. 그리고 요 호가 들었다는 겁니다. 호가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아주 기대가 좋습니다. 저는 약간 반지만 보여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걔를 터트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걸 좋아하죠. 예, 그리고 여기에 또 보시면은 또 종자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얘도 거기에서 산채해 온 애입니다. 지금 얘도 반호가 한 줄 들었어요. 약간 시로식으로. 얘도 시로식으로 들었는데 펴가 잘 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얘가 아직 너무 어리죠. 얘는 3.5에서 3.5cm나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3.5 정도, 4cm가 좀 빠질 것 같네요. 3.5나 3.5, 4cm 가까이 되겠는데 좀 빠져요. 그리고 이쪽 쪽에 지금 이쪽으로 신화가 달고 있고, 얘도 지금 현재로서는 뭐 단엽이다 이런 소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러나 저는 그 자리가 잘 알기 때문에 제가 산채를 해 왔습니다. 얘도 틀림없습니다. 틀림없고 제가 그 자리는 제가 계속 잘 다녀서 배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틀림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음에 거기는 또 11월달, 오늘 산행한 데는 11월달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초대를 하겠습니다. 한 10분 정도 초대를 해서 같이 산행을 하겠습니다. 아직 잔풀이 죽지를 않아서 이렇게 작은 애들은 좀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잔풀이 죽어야 이렇게 작은 애들 찾습니다. 얘도 잘 오겠죠? 아주 그 형제입니다. 금방 보내하고 형제. 그 옆이 옆에서 산채가 되냅니다. 모지방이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laughs> 지가 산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주 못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자요. 이 정도면 딱 갖췄죠? 딱 갖추고 있습니다. 뭐 딱 보시면 압니다. 이 단엽종은 딱 보시면은 일반 난초하고 좀 틀립니다. 생김새가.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얘는 이제 그 옆에서 갖고 왔는데 제만은 못하죠. 얘도 그 옆에서 가져왔습니다. 제만은 못하고 고기고기에서 다 가져왔습니다. 얘네들 하나는 입이 끝트리가 좀 약간 부러졌고, 얘는 잎이 부러진 애는 서성을 띄고 있죠. 지금 반을 좀 띄고 있습니다. 얘는 반을 좀 띄고 있고, 얘도 약간의 반을 좀 띄고 있는데, 아까 걔만은 못되고 못된 것은 못된 것입니다. 자, 또 멋진 난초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입변. 얘도 입변인데 3반입니다. 얘는 3반. 지금 소멸이 많이 됐죠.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3반인데 소멸이 많이 됐습니다. 벌브는 영글었는데 올 눈을 달았다가 실패했습니다. 눈을 달았다가 말랐어요, 얘가. 그래서 이제 내년 신화는 붙겠죠. 얘가 올 신화 아닙니다. 얘는 작년 신화지 올 신화는 벌브가 이렇게 크게 형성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형성될 수가 없고, 제가 이쪽 벌브 두 개를 제가 뗐습니다. 지금 밸브 두 개를, 왜냐하면은 제가 벌브튀기 하려고 떼서 지금 영양제에다 담궈 놓고 얘만 지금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3번끼가 이렇게 보일란가 모르겠습니다. 잘 보시면은 이렇게 보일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쨌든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가서 오늘은 진짜 재미나게 제가 산행도 잘 마쳤고, 10월 30일, 10월 30 토요일입니다. 10월 32 토요일이죠. 그날 화순으로 산책을 갑니다. 화순. 우리 구독자님 가시고 싶은 분들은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한 10분 정도 한해서만 가려고 합니다. 10분. 10분이나 8분 정도, 10분이나 8분 정도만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리는 넓습니다. 거기도 엊그저께 제가 답사를 한번 갔는데, 우리 구독자님이 거기서 장단협도 하나 했고, 또 저도 어제 거기에서 제가 소반 개체도 제가 어제 거기서 한 서너 개 했죠. <laughs> 서너 개가 아니라 세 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잘 들은 것은 우리 구독자님이 가져가셨고, 제가 두 개는 제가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배양하려고 두 개는 심어놨고, 거기를 31일 날, 31일 날, 제가 31일 날 거기로 산행을 가려고 합니다. 31일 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가실 의향이 계신 분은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너무 많이 막 20, 30명은 할 수가 없고, 코로나가 아직까지 뭐 하기 때문에 정부에서 <laughs> 뭐 7, 8명 정도는 이렇게 모여도 된다고 하니까, 제가 밖에서는 뭐 10명이 모여서도 같이 밥 먹는 데만 같이 이렇게 식당에 들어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먹을 것은 자기가 다 챙겨 와야 됩니다. 식당 가서 식사는 안 할 겁니다.
물, 점심 먹을 거, 간식거리 이런 것은 본인이 다 챙겨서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식당에 들어가지 않고 그 밖에서는 10명, 20명이 이렇게 떨어져서 먹어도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식당에 공간에 막힌 뒤에는 거기 들어가서 같이 모여서 앉아서 얘기하고 밥 먹고 하면은 안 된다고 하니까 이제 먹을 거 점심 식사는 김밥을 갖고 오시든 떡을 갖고 오시든 알아서 각자 자기 먹을 거 자기가 챙겨서 갖고 오시고, 제가 이렇게 참가하는 비용도 없습니다. 돈 10원도 안 받습니다. <laughs> 10원도 안 받으니까 그냥 같이 산행하고, 그 밖에서 얘기도 좀 하고, 또 커피도 한 잔 먹고 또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뭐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이제 산채대회는 코로나가 이제 끝나서 내년 봄에 코로나가 괜찮으면 꽃 필 때는 제가 산채대회를 한번 실시해 보겠습니다. 그때는 제가 그 산채대회 하는 데는 이제 초보분들도 많이 제가 초대를 해서 초보분들도 안전 산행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거기는 이제 꽃이 원판화가 잘 나오고 오늘 또 가신 분들이 그렇습니다. 거기는 끼 있는 산반이 많습니다. 거기는 산반이 끼가 있는 산반. 그래도 그걸 다 갖고지는 않습니다. 왜냐? 그 끼 있다고 해서 다 갖고 와봐야 그 배양에는 누구 말 맞던 대로 물값이 나올 수 있을까? 이런 것도 계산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 없는 난초는 갖고 오지를 않지요. 자, 얘도 지가 오늘 아주 멋지게 생긴 아이를 오늘 가져왔습니다. 아주 모양이 모지방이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어쨌든 제가 오늘 어제 또 재미나게 산행을 잘 무사히 마쳤고 잘 갔다 왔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좋아서 기분이 좋게 잘들 가셔서 제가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늘은 영광 법성포로 갔다 왔기 때문에 그렇고, 또 이번 30날은 그 전남 화순으로 한 8분에서 10분 사이로 제가 같이 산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고, 가실 분은 전화를 010-2880-5473으로 전화를 주시고, 먹을 것은 제가 얘기했다시피 다 본인 각자 부담입니다. 식당에 가서 식사는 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듣고, 자, 이렇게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반성호가 들어 있습니다. 얘는 반성호가 들어 있고, 얘도 발성호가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한번 중투로 한번 터트려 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4번을 터트렸습니다. 제가 4번을 터트렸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제가 터트리는 데는. 그러니까 제가 천종 가지고 터트린다고 시도를 했죠. 내년 봄에 보세요. 내년에 안 터지면 내후년에는 터지겠죠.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기대로 살고 기대로 끝납니다. 예. 그럼 우리 구독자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항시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